네, 여러분, 우리가 안티에이징을 위해 정말 다양한 노력을 하잖아요. 그러려면 이 노화에 대해서 정확하게 아는 게 중요해요. 이 피부의 노화를 막기 위해서는 피부가 산화되는 것을 막아야 한다고 해요. 피부가 칙칙해지고 기미가 생기고 푸석해지고 탄력이 떨어지고 이게 다 피부가 이제 산화가 시작되었다는 신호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산화를 막아야겠죠. 그래서 항산화를 위한 아이템 닥터 디퍼런트의 CEQ antioxidant serum을 가져와 봤습니다. CEQ antioxidant serum에는 순수한 비타민C가 최적의 함량으로 들어있는데요. 사용하다 보면은 피부톤, 피부결, 피부광까지 좋아지는 게 눈에 보인다고 해요. 당연히 비타민C 하나로 효과를 보는 건 아닙니다. 추가로 비타민 E와 코엔자임 Q10이 들어가 있어요. 이 세 가지 성분이 피부의 항산화를 돕고요. 또 보조 항산화 성분이 이 항산화를 유지할 수 있도록 지켜준대요. 네, 거기다가 피부에 흡수가 잘 되도록 pH 농도도 약산성으로 맞췄는데요. 이 모두가 합쳐져서 시너지 효과를 내는 거죠. 네, 그런데 화장품을 좀 써보신 분들이라면 순수 비타민 세럼이 이제 공기에 닿으면 금방 변질되는 걸 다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오픈을 하면 빨리 써야 하고 보관도 잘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CEQ 세럼에는 이중산화 방지 시스템이 적용이 돼서 더 신선한 상태로 피부에 사용이 가능하대요. 그러면 저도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이게 무겁지가 않고 일단 굉장히 산뜻한 텍스처네요. 피부에 부담이 없는 느낌이고 사계절 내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텍스처입니다. 오, 일단 너무 가벼워요. 얼굴에도 제가 한번 살짝 발라보겠습니다. 가벼워. 아니, 이게 오전에 바르고 자면은 자외선으로 인한 광노화를 막아준대요. 자외선이 피부의 적이잖아요. 저녁에는 다른 비타민 화장품과 함께 듬뿍 발라주면 다음날 아침에 정말 신세계를 맛볼 수 있어요. 이제 좀 광이 나나요? 아, 광나죠? 정말 이렇게 쭉 관리를 해주면 정말 깐달걀 같은 피부를 완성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속노화 케어의 근본템이라고 불린다고 해요. 그리고 제가 또 하나의 팁을 드리자면 이 CEQ 세럼을 더 효과적으로 사용을 하려면 냉장 보관을 하는 걸 추천드려요. 그러면 비타민의 신선도 유지가 가능하고 피부의 온도도 낮춰주니까 효과가 더욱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피부의 노화를 막는 방법, 그건 바로 피부의 산화를 막는 건데요. 이 닥터 디퍼런트의 CEQ 세럼으로 여러분의 피부 노화를 막아보세요.
네, 우리가 안티에이징이나 미백을 위해서 비타민 C 세럼을 정말 많이 바르잖아요. 제가 오늘 그 비타민 C 세럼 고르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비타민 C 세럼이면 비타민 C 함량이 되게 중요하지 않을까요?
맞아요, 맞아요. 그 비타민 C의 유효 함량이 정말 중요하고요. 순수 비타민 C인지도 확인을 해야 돼요. 흡수가 얼마나 잘 되느냐를 봐야 되고 또 얼마나 신선하게 유지할 수 있는지 안전성을 봐야 됩니다.
근데 그런 것까지 다 깐깐하게 확인하면서까지 고르려면 너무 힘들겠는데요?
아유, 제가 또 빈손으로 오진 않았죠. <laughs> 말씀드린 조건을 다 충족시킨 닥터 디퍼런트의 CEQ antioxidant 세럼입니다.
오, 이게 비타민 C 세럼이니까 비타민 C 함량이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이거는 함량이 몇이나 들어가 있어요?
이 세럼에는 순수 비타민 C가 15%로 최적의 함량이 들어있고요. 거기다가 pH 3.5로 안정화시켜서 피부에 자극 없이 최대한 효과를 낼 수 있도록 정말 철저하게 설계된 비타민 C 세럼입니다.
그 냄새 알아.
이 산화 방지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비타민 C 효능이 그대로 피부에 전달되도록 만들어졌고요. 또 이 15ml 소용량이라 언제나 신선한 상태로 피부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근데 비타민C가 많이 들어있을수록 좋은 거 아닌가요? 15%라고 하니까 뭔가 적어 보이는데?
아니요. 비타민 C가 이게 무조건 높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이게 동양인 피부는 굉장히 얇고 예민해서 비타민 C 함량이 15% 정도가 제일 적당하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pH 3.5 선을 지켜주는 게 피부에 가장 이상적이고 다들 한번 발라보세요. 그리고 이거 냉장 보관해야 돼요. 한번 열면.
그러네요.
아, 이거 텍스처가 우와! 엄청 촉촉하고 쫀득쫀득한데요?
진짜.
손등이 엄청 촉촉해지고 이게 피부에 광도 나는 것 같아요. 반짝반짝 광이 나는데 발림성도 너무 좋은데요?
그리고 이게 보면 색소가 안 들어가다 보니까 세럼 자체가 이렇게 딱 봤었을 때 투명해요. 보통 이제 비타민C 많이 들어간 게 보통 약간 좀 노랗거나 갈색인 경우들이 많은데 되게 이렇게 투명하네요.
노란색. 이게 그리고 투명한 옅은 노란색일 때는 신선한 상태고요. 만약 이게 좀 오래 노출돼서 산화가 일어나서 좀 점점 색이 갈색이 되거든요. 이제 그런 꿀팁을 드리자면 일단 냉장 보관을 하면 오래 쓸 수 있고 색이 변하면 이제 다 된 거예요. 2개월 안에 다 쓰셔야 돼요.
아, 그렇구나.
근데 이게 처음에는 비타민C 세럼이라서 약간 끈적임과 이 화함이 느껴지는데 뒤로 갈수록 너무 괜찮아요. 자극도 없고요.
그게 정상적인 반응이니까 그 후에 크림 발라주면 저는 더 좋더라고요.
처음엔 적은 양을 조금씩 레이어드해서 바르는 걸 추천드리고요. 순수한 비타민 C를 최적으로 흡수시킬 수 있는 세럼, 닥터 디퍼런트의 CEQ 세럼을 추천드립니다.